제 유튜브 소장 Sonaya AutoS 좋아, 구독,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도움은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Sonaya Autos입니다. 오늘은 한국 공군의 중추 역할을 맡고 있는 전투기, 바로 KF-16 개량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자체적으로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며 진화해온 전투기이자 지금도 전력의 핵심으로 평가받는 기체죠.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성능, 조종석 내부 분위기, 그리고 개량 비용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모든 부분을 아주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KF-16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 십육의 기본 틀을 유지하면서도 한국의 작전 환경에 맞춰 세세하게 개선된 모습이 특징입니다. 전면부의 공기흡입구는 여전히 단일 인렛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날렵하게 뻗은 노즈 형상은 고속 돌파와 기동성을 상징하는 디자인입니다. 개량형 KF-16은 레이더 돔의 질감과 마감이 달라졌고 항전 장비 교체로 인해 전면부 균형이 더 세련되게 조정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동체 라인은 이전보다 더 매끈하며 외부 무장 장착 포인트 역시 최신 무장을 대응하기 위해 강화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날개와 동체를 따라 적용된 그레이톤의 도색 품질입니다. 스텔스 성능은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율을 줄이기 위해 표면 처리 기술이 더 세밀해졌고 그 결과 전반적으로 묵직하면서도 현대적인 전투기 이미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KF-십육 개량형의 가장 큰 강점은 최신 AESA 레이더 탑재입니다. 기존 기계식 레이더보다 탐지거리, 추적 능력, 동시 표적 처리 능력이 압도적으로 향상되었고 이 덕분에 KF-16은 단순히 과거 전투기의 연장선이 아니라 완전히 새 시대급 전투기로 재탄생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엔진은 에프 백 피더블유 이백이십구를 기본 사용하며 최대 출력을 통해 마하 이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상승력과 고고도 유지 능력 역시 훌륭하며 기동성은 F 십육 고유의 장점인 안정적인 롤링 성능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개량형은 정밀 유도 무기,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최신 공대지 무장 등 대부분의 현대전 무기를 운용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되어 실전 대응 능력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또한 임무 컴퓨터를 비롯한 항전 장비가 완전히 새 시스템으로 교체되면서 처리 능력과 전장 데이터 통합 속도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예전 KF-십육이 서너 개의 정보를 따로따로 계산해야 했다면 개량형은 하나의 통합 화면으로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전술 판단을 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한 셈이죠.
이런 성능 향상은 파일럿의 생존성과 작전 성공률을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내부, 즉 조종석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KF-십육의 아날로그 패널은 개량형에서 완전히 디지털 기반의 글래스 콕핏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대형 컬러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조종사는 다양한 전술 정보를 훨씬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에이치유디 역시 밝기와 시야각이 개선되어 고속 비행 중에도 정보를 안정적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조종석 자체의 편의성도 좋아져 장시간 임무 비행 시 피로도가 크게 줄어든 것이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최신 전자전 장비 상태, 무장 탑재 현황, 연료량, 적 탐지 정보 등을 신속하게 표시하는 유아이가 적용되면서 조종사는 복잡한 전술 상황에서도 효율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종석 구조는 인간공학적으로도 개선되어 버튼 배치가 정돈됐고 야간 비행 시 가독성을 높이는 조명 시스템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죠. 완전 신규 개발 전투기의 가격은 천문학적이지만 KF-십육 개량 사업은 기존 기체의 성능만 업그레이드하는 형태라 비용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 공군은 약 백삼십여 대의 KF-십육을 순차적으로 개량하고 있으며 기체 한 대당 업그레이드 비용은 약 삼천만 달러 내외로 평가됩니다. 새로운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면서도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 전문가들도 가성비 최강 업그레이드 사업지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 상승폭이 매우 크다는 게 핵심입니다.